이십 년 전에 예언된 그 사람이 드디어
설마 정말로 이천이십오 년에?
정감록에 나온 그 정도령 말이야.
맞아. 지금 모든 징조가 일치하고 있어.
어떤 징조들이?
첫째, 지도층 완전 불신. 둘째, 외부 세력의 그림자. 셋째, 민심 대분열. 넷째,
잠깐, 이거 진짜야?
예언서에 벌써 몇백 년 전부터 쓰여 있었잖아. 그때는 아무도 안 믿었는데.
근데 정말 누군지 알 수 있어?
그게 지금부터 말할게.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영상 공유를 해주시면 나눌수록 행복은 두 배가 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최근 들어 정말 충격적인 해석들이 나오고 있어요. 수백 년 전부터 전해져 내려온 바로 그 구절 말입니다. 하늘의 빛이 어두워지고 바람은 사방에서 몰아치며 백성의 마음은 서로 등을 돌리니 이 땅의 기운이 바뀌려 하는 때가 있으리라. 그때 동쪽에서 한 사람이 나와 무너진 세상을 바로 세우리라. 정감록에서 전해 내려오는 이 구절이 요즘 들어 유난히 자주 해석자들의 입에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수백 년 전에 기록된 이 예언이 왜 하필이면 지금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있는 걸까요? 해석자들은 한 목소리로 말하고 있어요. 지금이 바로 그 시기라고. 나라 안팎의 불안이 겹겹이 쌓이고 믿어야 할 사람을 믿지 못하게 되는 상황. 민심이 갈라지고 외부의 그림자가 서서히 드리우는 현실. 마치 오래된 책 속에서 튀어나온 장면처럼 예언서의 문장들이 지금의 한반도 상황과 겹쳐 보인다는 거죠. 물론 이 해석은 단순히 정치만을 가리키는 게 아닙니다. 경제, 사회, 문화 전반에서 뚜렷한 균열이 보이고 있거든요. 사람들은 더 이상 같은 방향을 바라보지 않고 서로의 말을 믿지 않으며 속 깊은 불만이 마음속에서 곪아가고 있어요. 이런 분위기 속에서 곧 정도령이 나타날 것이라는 말은 많은 이들에게 낯설지 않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정감록은 조선 중기 이후 민간에서 은밀하게 전해져 내려온 예언서로 단순히 왕조의 흥망만이 아니라 백성들의 삶과 국운의 향방까지 예견한 책입니다. 시대를 거치며 수많은 판본이 생겨났고 그 안에는 정의로운 성품을 가진 이가 나타나 새로운 질서를 세운다는 이야기가 반복적으로 등장해요. 후대 사람들은 이 인물을 정도령이라 불렀고 구세주와 같은 상징으로 여겨왔습니다. 그런데 정감록이 단순한 옛이야기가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증거들이 역사 곳곳에 남아있어요. 이 예언서는 이미 조선 후기부터 근현대에 이르기까지 여러 차례 현실과 맞아떨어진 놀라운 기록을 남겼거든요. 먼저 임진왜란 때를 보면 정감록에는 왜병이 바다를 건너와 칠 년간 이 땅을 어지럽힐 것이라는 구절이 있었는데 실제로 임진왜란과 정유재란이 천오백구십이 년부터 천오백구십팔 년까지 정확히 칠 년간 지속됐어요. 정유재란 때도 마찬가지예요. 두 번째 왜란이 더욱 혹독할 것이나 의병이 일어나 나라를 구할 것이라는 예언이 있었는데 실제로 정유재란 때 의병활동이 더욱 활발해져서 왜군을 물리치는데 결정적 역할을 했죠. 조선 말기 동학농민운동 때도 놀라운 일치를 보였어요. 정감록에는 새로운 도가 동쪽에서 일어나 백성들이 떨쳐 일어날 것이라는 구절이 있었는데 동학이 바로 동쪽 경주에서 시작된 새로운 종교운동이었고 이것이 전국적인 농민운동으로 확산된 거예요. 일제강점기 때도 정감록의 예언이 정확했어요. 서쪽 오랑캐가 이 땅을 삼십오 년간 점령할 것이나 해방의 소식이 갑자기 올 것이라는 내용이 있었는데 일제강점기가 정확히 삼십오 년이었고 일 구일공에 일구사오 해방도 갑작스럽게 찾아왔죠. 한국전쟁에 대한 예언도 있었어요. 해방 후 오 년째 되는 해에 형제가 서로 싸우는 큰 난리가 일어날 것이라는 구절이 있었는데 한국전쟁이 바로 해방 후 오 년째인 천구백오십 년에 시작됐어요. 이렇게 수백 년에 걸쳐 정감록의 예언들이 현실과 맞아떨어진 사례들을 보면 이 책이 단순한 상상이나 추측이 아니라 정말로 미래를 내다본 신비로운 예언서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렇다면 왜 하필 지금 이 시점에 정도령에 대한 관심과 해석이 폭발적으로 증가한 걸까요? 예언 연구자들은 현재의 사회 상황이 최종 혼란기의 징후들과 놀랄 만큼 일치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들이 주목하는 징후들을 하나씩 자세히 살펴볼게요. 첫 번째 징후는 지도층에 대한 극심한 불신이에요. 국민들이 지도자들의 말을 신뢰하지 못하고 그 뒤에 다른 세력이 있다는 의심이 널리 퍼져 있거든요. 이런 불신은 단순한 반감을 넘어서 오랫동안 쌓인 불만이 임계점에 도달한 신호로 해석돼요. 최근 여론조사를 보면 정치인들에 대한 신뢰도가 역대 최저 수준을 기록하고 있어요. 어떤 정치인이 무슨 말을 해도 또 거짓말이겠지, 뒤에 다른 속셈이 있을 거야 라는 반응이 나오는 상황이죠. 정감록에서 말한 백성이 지도자를 믿지 못하는 때가 바로 지금인 것 같아요. 두 번째 징후는 외부 세력의 은밀한 영향력이에요. 겉으로는 평화와 협력을 표방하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서 외부의 의도가 이 땅의 흐름을 좌우하고 있다는 느낌이 확산되고 있어요. 이는 과거 정감록에서 말한 사방의 바람이 몰아친다는 표현과 매우 유사해요. 무역 갈등, 외교적 압력, 기술 종속, 문화적 잠식 등 여러 방면에서 우리나라의 주권이 조금씩 잠식당하고 있다는 불안감이 국민들 사이에 퍼져 있어요. 특히 젊은 세대들 사이에서는 우리나라가 정말 독립국인가 라는 의문을 갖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죠. 세 번째 징후는 민심의 분열이에요. 이웃끼리도 의견이 갈라지고 같은 가족 안에서도 서로 다른 생각 때문에 대화를 회피하는 상황이 늘어났어요. 정감록에서는 이를 백성들이 서로 등을 돌린다고 표현했는데 지금 상황이 딱 그래요. 정치적 성향, 세대 차이, 경제적 격차, 지역 감정 등 온갖 이유로 사람들이 갈라져 있어요. 같은 사안에 대해서도 정반대의 해석이 나오고 서로의 말을 이해하려 하지 않는 분위기가 팽배해요. 오랜 세월 함께한 공동체의 끈이 끊어지듯 사이에 보이지 않는 벽이 생기고 있어요. 네 번째 징후는 예상치 못한 자연과 사회의 변화예요. 날씨와 계절이 뒤틀린 듯한 현상, 예전과는 다른 생활 패턴, 그리고 곳곳에서 발생하는 크고 작은 사건들이 기운이 바뀌는 조짐으로 해석되고 있어요. 최근 몇 년간 이상기후 현상이 심각해지고 있어요. 폭염, 한파, 집중호우, 가뭄이 예측 불가능하게 찾아오고 있죠. 지진이나 산불 같은 자연재해도 늘어나고 있고요. 이런 현상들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뭔가 이상하다, 예전과 다르다는 느낌을 받고 있어요. 사회적으로도 예상치 못한 사건들이 연이어 일어나고 있어요. 대형 참사, 사회적 스캔들, 경제적 위기 등이 마치 연쇄 반응처럼 일어나면서 사람들의 불안감을 키우고 있죠. 이런 네 가지 징후가 모두 나타날 때 정감록은 한 인물의 등장을 예고합니다. 그 인물은 이름도 출신도 명확히 드러나지 않지만 백성들이 구원자로 느낄 만한 힘과 영향력을 지닌다고 해요. 바로 정도령이죠. 여기서 중요한 건 정감록 원문에는 정도령이라는 표현이 직접 등장하지 않는다는 사실이에요. 대신 정의로운 성품을 가진 자 혹은 진인이라고만 되어 있어요. 하지만 후대의 사람들이 이를 구체화해서 정도령이라는 이름으로 불렀고 그 이미지가 점점 선명해진 거죠. 연구자들이 전하는 정도령의 특징을 자세히 살펴볼게요. 첫째, 등장 시점이에요. 항상 위기와 혼란이 절정에 달했을 때 등장해요. 위기가 어느 정도 완화되거나 사람들이 적응해버린 시기에는 나타나지 않아요. 가장 고통스러운 시기에 나타나야 그 영향력이 극대화되기 때문이에요. 지금처럼 모든 면에서 위기가 겹치는 시기가 바로 그런 때죠. 둘째, 출신의 불분명함이에요. 그가 어디서 태어났는지, 어떤 길을 걸어왔는지는 분명히 드러나지 않아요. 오히려 그 불분명함이 신비로움을 더해요. 백성들은 그가 어디서 왔든 상관없다. 중요한 건 그가 세상을 바꿀 힘이 있다는 것이라고 말하게 돼요. 셋째, 백성 중심의 변화예요. 그의 모든 행보는 백성을 향해요. 권력자나 기득권이 아니라 소외된 이들, 고통받는 이들을 먼저 챙겨요. 이 점 때문에 기존 질서와 마찰이 불가피하게 발생해요. 넷째, 결과의 극적 변화예요. 그가 등장한 이후에는 판 자체가 바뀌어요. 법과 질서, 사람들의 생각, 나아가 국운이 다른 방향으로 흐르게 돼요. 다섯째, 예언적 통찰력이에요. 정도령은 미래를 내다보는 능력이 있어서 일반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것들을 미리 알고 대비할 수 있어요. 여섯째, 카리스마와 리더십이에요. 말 한마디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강력한 영향력을 지녀요. 복잡한 설명 없이도 핵심을 꿰뚫는 통찰력으로 많은 이들을 설득시킬 수 있죠. 이런 특징들을 종합해보면 정도령은 단순한 정치인이나 종교인이 아니라 시대를 바꿀 수 있는 특별한 존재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연구자들이 말하길 지금의 한반도 상황이 바로 이 조건들과 상당히 일치한다는 거예요. 지도층에 대한 불신, 외부의 그림자, 민심 분열, 자연과 사회의 변화. 이 네 가지가 한꺼번에 나타나는 시기는 역사상 몇 번 되지 않았고 그럴 때마다 큰 변혁이 뒤따랐어요. 정감록은 또 이렇게 말해요. 백성의 입이 쓰고 손이 묶이며 발이 제자리를 찾지 못하면 진인이 가까이에 이른 것이다. 그가 손을 들면 바람이 그치고 발을 내디디면 물이 멈추리라. 이 표현은 상징적이지만 연구자들은 이를 구세주의 등장과 함께 사회 혼란이 수습된다는 뜻으로 풀이해요. 백성의 입이 쓰다는 것은 불만이 극에 달했다는 뜻이고 손이 묶이고 발이 제자리를 찾지 못한다는 것은 아무것도 제대로 할 수 없는 무력감을 의미해요. 지금 많은 국민들이 느끼는 감정이 바로 이런 거 아닐까요? 이제 왜 많은 연구자들이 이천이십오 년이라는 시점을 강조하는지 그 배경을 구체적으로 풀어볼게요. 고대 예언서와 유사한 여러 신비 문헌들은 특정 연도를 직접 언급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대신 천문, 계절, 사회 변화, 정치 상황, 인물의 등장 등을 상징적으로 묘사해요. 그러나 이 상징을 풀어내는 과정에서 일부 연구자들은 놀랍게도 같은 시점을 가리키고 있음을 발견해요. 그 시점이 바로 이천이십오 년이에요. 먼저 주기적 국운 변동설을 살펴볼게요. 연구자들에 따르면 한반도의 국운은 대략 육십 년에서 팔십 년을 주기로 큰 변화를 맞이한다고 해요. 이 주기는 천간지지의 순환과도 연관이 있어요. 예를 들어 천팔백육십 년대 동학농민운동이 있었죠. 그로부터 약 팔십 년 후인 천구백사십 년대에는 해방과 한국전쟁이라는 엄청난 변화가 있었어요. 그리고 그로부터 약 육십 년 후인 이천 년대 초반에는 아이티 혁명과 함께 사회 구조에 큰 변화가 있었고요. 이런 패턴을 보면 다음 큰 변동은 이천이십 년대 중반, 즉 이천이십오 년 전후로 예상되는 거예요. 실제로 지금 우리 사회에 일어나고 있는 변화들을 보면 이런 예측이 맞아떨어지는 것 같아요. 둘째는 징조의 동시 발생이에요. 이천이십오 년을 언급하는 연구자들은 한 가지가 아니라 여러 분야에서 변화의 신호가 동시에 나타나는 점을 주목해요. 사회적으로는 민심의 극심한 분열, 경제적으로는 불안정한 구조, 외교적으로는 주변 강대국의 미묘한 움직임, 자연적으로는 기상이변과 이상한 재해 등이 한꺼번에 나타난다는 거예요. 역사적으로 이런 징조들이 겹친 시기에는 항상 큰 변화가 뒤따랐어요. 조선 말기, 일제강점기, 해방 직후, 한국전쟁 등 큰 변곡점마다 이런 패턴이 반복됐거든요. 셋째는 지도자의 운세와 국가의 흐름이 맞물린 시기예요. 정감록과 유사한 예언서에서는 국가의 운명이 지도자의 운세와 얽혀 있다고 봐요. 이는 개인에 대한 평가가 아니라 한 지도자의 성향과 시대적 흐름이 얼마나 조화를 이루는가에 따라 국운이 달라진다는 의미예요. 연구자들은 최근 몇 년간의 흐름이 국가의 기운이 기울고 새로운 지도자가 등장할 때가 다가온다는 패턴과 유사하다고 해석해요. 기존 정치인들에 대한 불신이 극에 달하고 전혀 새로운 타입의 지도자를 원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거든요. 넷째는 하늘과 땅의 변화에 대한 기록이에요. 일부 연구자들은 하늘의 움직임, 별자리, 달과 해의 변화를 오래 추적해왔어요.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전후로 매우 드문 천문 현상이 이어진다고 지적해요. 정감록의 구절 중 하늘의 문이 열리고 땅의 기운이 솟구친다는 표현이 이런 현상과 맞물린다는 해석이에요. 실제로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에는 개기일식, 행성대접근 등 특별한 천문 현상들이 예정되어 있어요. 정감록 원문에서는 다음과 같은 구절이 있어요. 하늘의 별이 세 번 떨어지고 바람이 사흘간 머물면 백성의 입에서 이름 없는 이름이 오르리라. 연구자들은 이름 없는 이름을 정도령으로 보고 그 시기가 바로 혼란이 절정에 이르는 시기라고 말해요. 다섯째는 민간 전승과 설화의 부활이에요. 최근 몇 년 사이 오래 잊혀졌던 설화와 민간 전승이 다시 회자되고 있어요. 지리산, 태백산, 한라산 같은 특정 산맥을 중심으로 이곳에서 사람이 내려온다거나 숨은 진인이 깨어난다는 이야기가 재부상하고 있어요. 흥미로운 점은 이런 이야기가 역사적으로도 큰 변화를 앞두고 늘 등장했다는 거예요. 임진왜란 직전, 일제강점기 직전, 한국전쟁 직전에도 비슷한 설화들이 민간에서 널리 퍼졌었거든요. 여섯째는 심리적 한계점이에요. 국민 개개인이 느끼는 피로감, 불신, 무기력감이 일정 수준을 넘어설 때 새로운 지도자가 나타날 확률이 높아진다고 해요. 사회 전반이 더는 이렇게 살 수 없다는 분위기에 휩싸이면 변화를 원하는 마음이 그 누구든 이를 받아들일 준비가 된 상태가 돼요. 연구자들은 지금이 바로 그런 시기라고 봐요. 젊은 세대의 절망감, 중장년층의 불안감, 노년층의 박탈감이 모두 극에 달해 있어요. 이대로는 안 된다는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는 상황이죠. 정감록의 예언은 구체적인 날짜를 적지 않지만 그 문장을 지금에 맞춰 읽으면 상당히 의미심장해요. 열의 아홉이 등을 돌리고 하나가 하늘을 바라보면 그때 세상을 새로 쓰는 자가 오리라. 이 문장은 혼란 속에서도 변화를 바라는 소수가 남아 그 소수가 구세주의 등장을 이끈다는 뜻으로 해석돼요. 많은 연구자들이 말해요. 이천이십오 년은 한반도 국운이 기로에 서는 해다. 그때가 바로 진인의 발걸음이 들려오는 시기일 수 있다. 이제 그 인물이 정말 나타난다면 어떤 미래가 펼쳐질지를 여러 예언가들의 분석을 바탕으로 구성해 볼게요. 그때 바람이 멈추고 물결이 잠잠해지리라. 일부 연구자들은 예언서 외에도 여러 신비 문헌에서 공통적으로 전하는 이 구절에 주목해요. 바람이 사방에서 몰아치다 멈추고 땅의 흐름이 안정되기 시작할 때 구세주는 모습을 드러낼 것이라는 거죠. 이 말은 곧 정도령이 등장하면서 국운이 회복될 것이라는 상징으로 해석돼요. 붉은 돼지의 해에 팔방이 통합된다. 어떤 문헌에서는 붉은 돼지의 해에 팔방이 통합된다는 표현이 나와요. 일부 연구자들은 이를 이천이십오 년 음력 구 시월, 즉 이천이십오 년 통일 혹은 국가의 대전환이 이루어지는 시점으로 풀이해요. 정도령이 등장하여 잃어버린 질서가 회복되고 한반도가 다시 하나로 통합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라는 해석이에요. 예언서들은 정도령이 등장하면 새로운 시대가 개막된다고 말해요. 정치적 안정과 함께 백성들의 생활 전반에 안도감이 퍼지고 지금까지 억눌렸던 기회들이 열리며 숨통이 트이는 변화가 일어난다고 해요. 국가 체계가 전면적으로 개편되고 백성을 억누르던 부당한 제도들은 폐지되며 민심과 생존을 최우선으로 하는 새로운 법이 제정될 것이라고 예언되어 있어요. 팔방이 하나로 모인다는 구절은 분단과 갈등으로 나뉘어 있던 민족이 다시 하나로 이어지는 과정을 뜻하며 경제적으로도 자립과 부흥의 시대가 열릴 것이라고 전해져요. 정감록은 또한 정도령이 등장한 후의 변화에 대해 구체적으로 묘사하고 있어요. 새벽의 빛이 삼산을 넘어오면 오랜 어둠과 혼란이 끝나고 새로운 질서가 시작된다고 해요. 연구자들은 이 빛을 정도령의 출현으로 해석하며 그 순간부터 혼란이 정리되고 길을 잃었던 민심이 제자리를 찾게 된다고 설명해요. 행정은 단순하고 투명해지고 정책은 단기적인 성과가 아니라 장기적인 안정과 번영을 목표로 추진된다고 예언되어 있어요. 국운 회복의 핵심은 바로 이러한 제도 개혁과 함께 사회 전반에 흐르는 신뢰의 회복이라고 연구자들은 강조해요. 많은 예언, 해석자들은 특히 이천이십오 년을 전후로 이러한 변화의 전조가 본격적으로 나타날 것이라고 보고 있으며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사회의 불안과 혼란은 그 거대한 변화의 전야일 수 있다고 말해요. 오래된 체제가 한계에 다다르고 민심이 등을 돌리는 시점에 누군가는 자연스럽게 새로운 길을 열어젖히며 구세주의 길로 나아가게 될 것이라는 거죠. 정감록의 마지막 구절은 이렇게 끝납니다. 그때가 되면 백성들이 그를 알아보고 새로운 세상이 열리리라. 고통받던 이들이 웃음을 되찾고 잃어버린 희망이 다시 돌아오리라. 이천이십오 년 예언과 미래 한국의 국운이 교차하는 그해, 고대 예언서가 말한 구세주, 한반도의 구원자가 모습을 드러낼 날이 머지않았어요. 여러분은 누가 그 정도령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과연 정감록의 예언이 현실이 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예언과 미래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